추운 겨울, 저는 요즘 잇다팜에서 받은 먹거리로 즐겁고 달달한 간식 타임을 즐기고 있는데요. 오늘은 충청북도 대표 농특산물 쇼핑몰 잇다팜에서 주문한 먹거리 후기 보여드릴게요. 구룡농원 친환경 햇꿀 고구마는 건강한 땅에서 건강하게 자란 꿀 고구마입니다. 친환경 미생물 발효농법으로 농사를 지었다고 해요. 맛에 반해서 기존에 구입하던 곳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곳에서 주문할 예정입니다. 속이 굉장히 촉촉하고 꿀이 한가득 들어있는데요. 정말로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친환경 꿀 고구마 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에 구입했는데요. 가성비가 최고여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가을농장 햇사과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충북 제천에서 생산했고요. 껍질이 얇아서 껍질째 먹기도 좋고 달콤한 향과 맛이 좋은 부사입니다. 오 킬로그램 또는 십 킬로그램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사과 크기별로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저는 사과잼을 만들어 먹으려고 가장 저렴한 걸로 선택했습니다. 첫입 딱 먹자마자 와 맛있다 라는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새콤달콤한 맛이 진한 사과인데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도 살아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잼을 만들어 먹었는데요. 워낙 당도가 높아서 설탕을 조금만 넣어도 굉장히 맛있는 사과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과잼을 만들어두면 좋은 점이 보관도 오래 할 수 있고요. 황설탕을 넣었기 때문에 단맛도 높아지고 또 레몬즙을 넣어서 새콤한 맛도 더해진답니다. 맛은 달달하고 적당히 씹히는 식감까지 좋아서 식빵이나 요거트 등을 곁들이기 좋고요. 특히 저는 요거트와 궁합이 좋았습니다. 바보아빠 플레인 요거트는 충북 농촌 융복합산업 육 차 산업인증을 받았습니다. 친환경 축산 인증을 받은 목장에서 당일 아침에 갓 짠 신선한 원유를 이용해서 색소와 보존료, 탈지분유, 화학 첨가물은 빼고 설탕 대신 자일로즈 설탕과 프로락토 올리고당을 사용해서 건강하고 신선한 요거트를 생산합니다. 식감은 완전히 꾸덕꾸덕하고요. 플레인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 사이의 식감이고 건강한 당이 첨가되어서 단맛은 살짝 납니다. 많이 달지 않아서 저는 아이들과 함께 먹기가 좋아 보여서 두 살 된 조카와 함께 먹고 있는데요.
깔끔하고 진한 맛이 너무 좋아서 계속해서 손이 가는 맛입니다. 쉬운 사과잼 만들기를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사과 다섯 개와 물 두 컵, 레몬즙 삼분의 일 컵, 황설탕 두 컵, 사과의 삼분의 일 정도 분량이고요. 시나몬 파우더를 취향에 따라 넣으면 됩니다. 가장 먼저 사과를 흐르는 물에 씻고 껍질을 깎아줘야 되는데요. 이때 감자칼로 깎으면 더 쉽고 빠르게 깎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사과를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크기는 원하는 대로 썰면 되는데요. 대신 너무 크지만 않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 오 밀리미터 정도의 정사각형으로 썰었는데요. 물론 칼질은 어머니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여기서 꿀팁! 칼질이 서투신 분들 있으신데요. 그런 분들은 두꺼운 두께의 채칼을 이용해서 썰어주세요. 일단 길쭉하게 썰어서 이렇게 모아준 다음에 칼로 작게 썰어주면 끝납니다. 다음에 이어서 프라이팬 위에 썰어놓은 사과를 넣고 그 위에 황설탕 두 컵이랑 물 두 컵, 그리고 레몬즙 삼분의 일 컵을 넣어줍니다. 레몬즙은 이분의 일 컵을 넣어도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맛이 싫어서 양을 줄였고요. 설탕의 양은 사과 분량의 삼분의 일 정도면 적당한데 설탕을 많이 넣을수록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다고 해요. 대신 제천 가을농장 사과는 당도가 너무 높아서 설탕을 조금만 넣어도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 시나몬 파우더를 넣어주면 더욱더 풍미가 살아납니다. 센 불을 켜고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주고요. 약한 불에 뭉근하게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끓여서 졸여줍니다. 수분이 많이 쫄아서 꾸덕꾸덕해지면 불을 꺼주세요.
사과잼 완성입니다. 물기가 조금 남아있어도 식으면 끈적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충청북도 대표 농특산물 쇼핑몰 잇다팜 후기와 사과잼 더 쉽게 만드는 팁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건강한 먹거리를 잇다팜에서 구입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주세요.